우와. 아, 안녕해. <laughs> 굽이굽이 굽이굽이 떠나는 나폴리 여행 첩첩산중. 여기는 아말피입니다. 모든 사람들이 반짝반짝 빛나요. 와우. 나 너무 일본인처럼 나오네. 그냥 옷 하나 살까?
너의 스타일이라고 해.
<laughs> 너무 스시 복장처럼 입고 왔네 나.
스시 복장.
나 저 아말피 저거 에코백 갖고 싶다. 와우.
자리가 있다.
아저씨 아니잖아. 거기 가리면
느낌이 안 살아.
이거 진짜 여기 와서 봐야 되는데. 아말피 밤거리. 이거 디올백 아니야?
맞아.
<laughs>
뭐 가격은 비슷하겠다.
그래.
그치?
지금 뭐 별거. 와, 다리 리모네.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. 정말 스시집 사장님 같지 않아? 나? 이라시마세. <laughs> 해산물. 해산물.
오늘의 자연인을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의 자연인 Ahn Daeun 씨. 그녀는 밤만 되면 아말피안에 와서 이렇게 누워 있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Ahn Daeun 씨를 모셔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 사요.
입 돌아갑니다.
안 사요.
추운 데 자시면 입 돌아가요. 예.
안 사요. 방해하지 마세요.
결국 제작진은 촬영 중단을.
근데 어떻게 하면 이 다리 찍힐까? 오늘은 저기를 갈 거야, 저기를. 와, 너무 멋있죠? 같이 가자, 친구야! <laughs> 와. 해수욕을 다 마치고 나왔는데요. 이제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. 망했죠. 다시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지? 나 못 올라가겠다. <laughs> 어떻게 올라가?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렇게 다 배를 빌려서 노나 봐. 다 배를 빌려서 놀아. 배에서 먹고 자고 놀고 수영하고. 안녕하세요. 저는 이탈리아에서 온 한국인 Ahn Daeun인데요. 지금 나폴리 고비고비 산길을 가고 있는데요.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<laughs> 저 코너 밖에는 뭐가 있을지 몰라서 굉장히 겁이 납니다. 여기는 속도를 줄이고 아무리 차가 없더라도 천천히 가셔야 되세요. 안 그러면 이런 차들을 만나서 꽝 부딪힐 수 있거든요. 이 차는 왜 뒤로 가는 거죠? 그래요.
앞에 한번 보여주세요. 굽이굽이 산길이에요. 여기서 엑셀 잘못 받았다가 진짜 바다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. 브레이크를 항상 밟으면서 천천히 가도록 해주세요. 아시겠어요? 안 그러면 그냥 여기서 끝입니다. <laughs> 와, 여기 좀 보여주세요. 장관이죠? 뒷차가 드디어 추월을 했어요. <laughs> 두 대가 추월을 했고요.
네, 지금 30분짜리 트래픽을 유발하고 계십니다.
<laughs> 그래도 저는 천천히 갈게요.
네.
저는 제 스피드대로 갈 거예요.
하도 저한테 안폭운전이라고 <laughs> 하셔가지고 제가 더 이상 운전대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.
네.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. 천천히 가야 돼. 굽이굽이 산길을 빨리빨리 가다 보면 멀미 나요. 여기 봐요. 여기 표지판 봐. 20이잖아. 20으로 가야 돼. 나 지금 과속하고 있어. 나 30이야.
보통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 정도 도로 한 50, 60, 많이 잘 보면 한 80 정도로 이렇게 아주 달립니다.
아니에요. 그러다 진짜 죽어요. 이거 봐봐요. 이 좁은 길에 한 길로 가고 있잖아요. 이러다가 이거 박으면 어떡해요. 하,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. 천천히, 천천히. 급한 게 하등이도 없어요. 여기는 이제 50이 떴어요. 알겠어요. 그러면 50으로 가볼게요.
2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.
뭔 말이야, 그게? <laughs> 왜 저격?
아, 일단 쭉 가.
다섯 번째 출구가 어딨어?
직진하면 돼. 여기 저기 돌아서 직진.
에? 여기서? 여기서 왼쪽?
여기서 쭉 가, 쭉 가, 가.
어디로 가?
직진, 직진, 쭉 가, 직진.
직진 아닌데. 저기 앞에 포도가 있는데요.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되는데? 껍질 떼어 먹어야 되나?
응.
진짜 맛있다. 먹어봐. 맛있지? 이제 너 차례야. <laughs>